반갑습니다. 저는 가천대학교 이충학이라고 합니다. 우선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사람을 위한 ChatGPT 활용하기란 주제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메테우스 이야기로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의 명령을 어기고 사람들에게 불을 선물해 줍니다. 그 대신에 사람들은 불을 이용함으로써 맹수를 쫓아낼 수 있게 되고요. 익힌 음식을 먹게 됨으로써 내장을 3분의 1만 쓰게 됩니다. 그 결과 나머지 에너지들로 두뇌를 또 활성화해서 쓸 수 있게 되고요. 커진 두뇌를 통해서 문명을 발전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런 것처럼 미리 보는 자를 의미하는 프로메테우스, 현대판 프로메테우스가 바로 인공지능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ChatGPT는 일반 지식 근로자들이 하는 거의 대부분의 활동을 대체하고 효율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약도 잘하고요. 패턴도 잘 인식을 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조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인사, 우리 사람을 위한 업무에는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를 구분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는 ChatGPT가 나오면서 일의 본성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고민하고 있는 것은 ChatGPT가 나오면서 우리의 일, 그리고 우리 근로자들이 하는 일의 성격이 모든 사람이 보스이자 리더가 됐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과거와 같이 수직적 관계에서 상사가 주는 일을 수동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주어진 일을 더욱더 잘 이해하고 이행하기 위해서 ChatGPT에게 명령하고 질문하고 그 결과를 해석해서 쓸 수 있는 것으로 일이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workplace에 대한 부분인데요. 사실은 ChatGPT를 쓰면서 많은 부분의 업무가 자동화되고 효율화될 겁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근로자들에게는 더욱더 많은 여유 시간과 자기개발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관점에서 아마 주 4일제 같은 근로시간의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 ChatGPT라는 알고리즘을 통해서 우리가 메타버스에서 조금 더 자유롭고 협업을 잘할 수 있는 이 환경이 구성됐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단순히 직장이라는 곳이 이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메타버스라는 가상 공간으로 확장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공간적인 부분도 많은 변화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workforce 부분에서는 이제 우리가 협업해야 될 대상이 옆에 있는 동료, 상사뿐만 아니라 AI와 로봇까지 확대됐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미 IBM뿐만 아니라 구글과 같은 회사에서는 어떻게 하면 AI 그리고 로봇과 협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인사부서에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ChatGPT를 쓰시면서 가장 고민하시고 공부 첫 번째 하셔야 될 부분이 바로 프롬프터에 대한 사용인데요. 프롬프터에게 명확하고 맥락이 있고 구체적 결과를 제시해주면 더욱더 놀라운 결과를 알려준다는 관점에서 맥락, 주제, 그리고 결과에 대한 아웃풋, 그리고 수량을 알려주시면 더욱더 좋은 결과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프롬프터 내에서 GPT가 학습을 합니다. 이거를 이제 prompt learning 혹은 in-context learning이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부터 나는 우리 회사 채용을 위한 job description을 만들 거야 라고 대화를 시작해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하시면 GPT가 그 내용을 학습하고 이어서 답변을 해준다 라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는 비즈니스 framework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고서를 쓸 때 3C, SWOT, PEST와 같은 분석을 하죠. GPT는 이러한 framework를 기반으로도 소통하고 결과물을 낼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프롬프터에 대한 활용, 두 번째 in-context learning에 대한 활용과 비즈니스 framework를 쓰신다라고 하면 조금 더 놀라운 결과물을 GPT를 통해서 쓰실 수 있을 겁니다.